그래서 저도 이거 샀다가 여행 가느라고 샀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 사셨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바로 또 보러 오신다고. <laughs> 자, 여러분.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나온 부분이 <laughs> 아예 삭제가 됐습니다. 물론 개개인이 편집된 건 슬픈 일이지만 드라마의 전체적인 완성도를 위한다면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에게는 어쨌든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타로 리딩을 하는 역할이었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썰을 풀자면 갑자기 일주일 전쯤에 쎄하달까? 뭔가가 이게 탁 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 신기 있고 막 이런 그런 거 전혀 아니고요. 이게 느낌이 있잖아요. 여자의 직감. 편집된다. 이런 생각이 훅 드는 거예요. 어? 진짜 설마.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 기우겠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동료 배우들 보면 내가 영화관에 가서야 비로소 통편집된 사실을 알게 되고 이런 경우가 진짜 생각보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 언저리의 작품에서 뭐 얼빡 원샷, 임팩트 있게 잡히는 장면들은 또 이거를 너무 비관적으로 내가 연기를 너무 못하나라고 생각하기에는 뭐 선재없고 튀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찍고 나서 갑자기 대본이 아예 스토리가 수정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고, 근데 어쨌든 그 드라마가 잘 됐잖아요.
편집이 되더라고요.
좋은 거죠, 작품에는.
이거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났구나. 내가 바꿀 수 없는 일에 그럴 필요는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시기에 맞춰서 올리려고 편집을 하고 했는데 갑자기 그 찍어놓은 게 너무 우스워 보이는 거예요. 떨려하고 막 그런 모든 것이. 편집을 오랜만에 하면서 그날의 감정을 또 너무 많이 이렇게 본 거죠. <laughs> 그 감정을 다시 느껴버린 거야. 나중에 보면은 쟤 왜 웃고 있는데 울고 있어? 이렇게 보일 수도 있겠다. 사실 뭐 편집되고 울었나요? <laughs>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냥 웃음 막.
아니야, 너무 이렇게 부정적으로 가면 안 돼.
아무튼 그래서 원래도 비밀 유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현장을 막 담고 많이 이러진 않았지만 제가 그날에 뭐 준비하는 과정, 그날에 제가 어땠는지 위주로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아이라이너 옛날부터 엄청 잘 쓰셨잖아요. 엄청 유명해진 거 아세요?
이제야?
막 이런 거에서 자꾸 청담샵 꼭 있는 템 막 이러면서.
쓰던 사람들만 쓰고?
저희는 메이크업 무슨 톤이에요?
뭐, 저도 점 하나 찍을까요? <laughs>
현장에서 이런 거 찍고 이런 거 못 하겠어요.
왜요?
뭔가 눈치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 뭐 유출한다 생각할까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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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 천우 배우님하고 단둘이 <laughs> 대화신이라고 이렇게 하다가 막 떨리고 막 어떡하지 막 너무 긴장되고 막 이렇게 하다가
시간 지나게 되면 아무 생각이 없을 거야.
부담 가지면은 진짜 못하는 거.
음. 맞아. 응, 다 그렇죠.
아, 정신 차려.
내 맘대로 되냐고.
그니까요. 연기하는 것처럼 좀 안 하고 힘을 빼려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대사가 약간 뭐 언니 뭐 어쩌고저쩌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응, 응, 응.
그 미디어에서 바라보는 타로 보는 사람의 그런 쪼가?
답을 찾았어요?
그냥 그 순간 진짜로 하려고 해야죠.
음. 하네, 연기하는 거.
퍼포먼스적으로 하는 거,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하는 거를 그게 너무 쉬우니까 연기하네?
음.
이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그거를 안 하려고 하는데
음. 아, 너무 어려워.
이거
너무 그렇죠. 벗어나기가 힘들어.
시즌2가 이제 곧 나오는데 파친코 그 연출이랑 그 장면, 그 영상미가 너무 좋고 담담하게 강요하지 않으면서 남의 나라 자본으로 <laughs> 이런 역사에 대한 거를 알려서 잘했다.
오. 음. <laughs> 어, 잘했다. 어.
그리고 그 주인공 연기 너무 잘하는 거예요.
자, 이거 오디드.
오디드.
오디드. <laughs> 이거 스펀지 팁.
<laughs> 이게 진짜 짱이에요. 왕.
여기 브러쉬 팁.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스펀지로 엄청 <laughs> 이렇게 보송보송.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자, 이렇게 스펀지로. 스펀지 하기 전에 팩트 발라주는 브러쉬.
<laughs>
예쁘다.
괜찮죠?
너무 예쁜데요?
생각보다. 근데 얘가 쌤을 따라가 돌아와.
너무 예쁜데?
나야. <laughs>
<laughs> 나야, 왜? 나 점 안 찍어가지고 왔어요.
뭐야. 다시 오셨어요?
점 안 찍어서.
퇴근하셨다가? 어떡해.
아니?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나를 위해?
여기 있는 점에 찍어야겠다. 동생은 약 먹거든요.
오, 진짜 점쟁이 같은데. <laughs> 뭐야, 나 이런 머리 처음 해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아닌가? 아, 근데 지금 몸이 부서질 것 같아.
쭉 가는데 1시간 동안 운전을 해서 가고 거의 샵에서 2시간 가만히 앉아있고 압구정에서 인천까지 오느라고 2시간. 몸이 부서진다!
아, 저도 밥을 먹을까요, 말까요?
되시겠어요?
자, 여기 뭉침 해주시고요.
야, 그러면은 내친 김에 요것으로 왔습니다. 아, 짐벌 요거가.
네네.
우와!
그래서 저도 이거 샀다가 샀는데 여행 가느라고 샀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 사셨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바로 또 보러 오신다고.
<laughs>
촬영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일단 핸들 따뜻한 거를 키자. 의상도 빨리 반납을 해야 되잖아요. 그치만 셀카도 찍고 싶었는데 눈치 챙겨 hanyomn. 불편하고 빨리 집에 가고 싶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분한테는 그런 게 일상일 거 아니야. 막 여러 개 찍잖아요. 인서트 찍고 OS 찍고 two shot 찍고 이렇게 하는데 하필 더 클로즈업 찍을 때. 근데 효민아, 너 진짜 왜 네 클로즈업 찍을 때 제일 못하냐? 진짜 저를 패고 싶어요.
우리 같이 뭔가 아직 주인공이 아니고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테이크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뭔가를 이렇게 결국 분출하지 못하고 집에 갈 때가 참 기분이 이상해. 뭔가 되게 아쉽고 나는 아직 뭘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뭘 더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이미 각성이 됐는데 이 마음을 가라앉혀야 된다는 게. 그래, 타로도 봐드리고 타로 말고도 천우희 선배님하고 단둘이 찍는 씬이어가지고 제 기준 이야기를 대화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laughs> 기뻤어요. 그리고 끝나고 나왔을 때 약간 저는 부담스럽고, 왜냐면은 타로샵 선생님들께서 다 안 가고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타로 배웠냐고. 제가 하는 리딩을 다 보셨을 거란 생각에 약간 민망하긴 한데 훨씬 경력자분들이시니까. 그렇지만 저도 야매로 배운 거 아니에요. 이러면 좀 그런가? 지금 이렇게 막 주저리주저리 막 이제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한 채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뭐 나와봤자 주차비만 더 나왔지. 봐봐, 이렇다니까. 현장에서는 뭔가 각성하고 힘이 막 생기잖아요. 근데 사실 내 몸의 진짜 상태는 이런 거야. 여러분 어때요? 저 이거 이 머리 잘 어울려요? 묶는 게 나아요. 뭔지 아시죠? 머리를 다 풀으면은 얼굴 커 보이는 사람들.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내가 살면서 이런 머리를 언제 해보겠어요. 이런 새로운 느낌. 참 꼴값을 떤다, 그쵸? 아무튼 이러한 느낌으로 오늘 촬영을 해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저의 타로 덱이 천우희 선배님이 만진 타로인 거잖아요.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되겠다. 타로를 보는 거에 대해서 되게 궁금한 게 다들 많으신가 봐요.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아니면은 정말 타로를 하시는 분들에게 궁금하셨던 거를 저한테 많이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뭐 긴장을 하고 뭐 할 새가 없었어요. 엄청 착하시고 일종의 정말 카운셀러인 거잖아요. 타로 리더들이. 아까 봐드렸을 때 띵했다 이런 부분도 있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이럴 때 좀 보람을 느낀달까. 아니, 연기 얘기 그만하자. 너무 연기.
자아 성찰의 시간만 가질 것 같아요. 가벼운 마음으로 이 배우 누구야 이러고 그냥 들어왔을 수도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배우 hanyomn 연기 활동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의 일상도 많이 궁금해 해주시고 <laughs> 제가 상담하는 거 좋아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댓글도 되게 좋아해요. 안녕히 주무세요.